마스비달 대 번즈 같은 경우 번즈가 시작부터 끝까지 문제없이 이긴 경기입니다. 저는 번즈가 물론 더 유리하겠지만 마스비달이 타격에서 어느 정도 저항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마스비달의 기량 저하는 지난 경기에서도 어느 정도 보였지만 이번에 특히 정말 느렸고 타격에 대한 반응 속도도 전과 같지 않았습니다. 번즈가 그냥 셋업 딱히 없는 라이트와 레프트 훅을 그냥 휘둘러도 마스비달을 쉽게 맞출 수 있었고 또 이 타격과 레슬링을 적절히 섞어주어 더욱 마스비달의 머리를 복잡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마스비달은 일반적으로 경기를 주도할 때 더 잘 싸웁니다. 먼저 선제 공격을 시도하고 셋업을 깔고 그 셋업을 바탕으로 더 큰 공격을 잘 시도합니다. 반면에 수동적으로 싸울 때는 타격 아웃풋이 확 줄어들고 전반적으로 훨씬 잘 못 싸우는데 이번 번즈 경기에서 번즈가 경기 주도권을 잡고 마스비달은 수동적인 접근을 가져 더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었다 생각합니다. 마스비달은 삼 년 전 아스크렌 knee kick 케이오를 평생 못 잊는 듯합니다. Knee kick 문신도 했고 이번에 카운터 당하는데도 계속 같은 knee kick을 시도하는 모습을 보고 좀 재미있다 생각했습니다. 마스비달은 정말 신기한 선수인 것 같습니다. 유명해지기 전에는 너무 방어적이고 공격성이 없어서 이상한 스플릿 판정으로 계속 지다가 드디어 접근을 바꾸고 킬러 본능을 장착해서 커리어 후반에 연승을 시작했는데 하필 전성기가 지나 그 연승이 오래가진 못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항상 아주 뛰어난 선수였습니다. 정말 엄청난 well-rounder로 타격이면 타격, grappling이면 grappling 정말 완성도가 높은 선수입니다. 아주 과소평가되다가 한순간에 과대평가되는 상태까지 갔고 또 이 레슬러들이 가득한 웰터급에서 항상 가지고 있던 약점인 체인 레슬링 방어와 케이지에 잘 몰린다는 점이 커리어 내내 단점으로 작용했습니다. 야네즈 대 폰트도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밴텀급은 선수층도 아주 깊을 뿐 아니라 대부분의 선수들이 타격가이죠. 챔피언 스털링과 머라 빼면 거의 다 타격 위주여서 더 재미있는 체급 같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저는 폰트의 collar tie에 집중해보고 싶습니다. 폰트는 잽을 던진 다음 그 잽을 다시 회수하는 게 아니라 그대로 팔을 뻗어서 collar tie를 잡았습니다. 이제 상대 머리를 당겨서 어퍼컷을 때릴 수도 있고 또 야네즈의 스트레이트도 방어할 수 있게 됩니다. collar tie를 잡은 팔을 뻗고 그쪽 어깨 뒤에 머리를 숨기면 야네즈의 카운터로부터 안전할 수도 있었습니다. 실제로 피니시 장면도 야네즈의 뒷목을 잡고 펀치를 때려 경기를 끝낼 수 있었습니다. 야네즈는 타격 리듬과 컨비네이션을 쌓아가면서 경기를 풀어나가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폰트의 잽과 collar tie가 야네즈의 흐름을 자꾸 끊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폰트는 이 collar tie를 과거 가브란트 전에서도 아주 잘 사용했습니다. 가브란트가 잽을 피하려고 머리를 숙이면 그 숙인 머리를 한 손으로 잡고 어퍼컷을 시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폰트는 맷집이 약간 아쉬운 모습을 지난 경기들에서 보였지만 이번 경기는 정말 잘 풀어나갔다 생각합니다. 제가 원래는 큐 앤 에이를 게시물로 올려 댓글을 받았는데 최근에 멤버분들이 많이 가입하셔서 다른 영상 댓글에도 많아 요즘 제가 다 모으고 있는 중입니다. 조만간 멤버 영상으로 큐 앤 에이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